안녕하세요. 저는 청주에 살고 있는 서른 살 박경애입니다. 저는 현재 웹툰 작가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이 자유롭고 꿈꿔왔던 일을 하고 있기는 하나 불규칙한 수면과 식생활이 기본이고 운동할 시간이 없고 간식을 달고 살아 살이 찌면서 자신감은 떨어지고 우울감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동생과 저를 모녀 사이냐는 이야기에 완전 충격을 받았습니다. 체험 전 저의 몸무게는 육십오 킬로그램이었고 힘을 줘도 나오는 뱃살, 군살들 때문에 큰 옷만 고집했었고 불면증을 동반한 만성두통과 손목, 어깨 결림 등으로 고생하고 소화를 못 시키거나 장이 탈나는 경우가 잦았음에도 불구하고 배고픔이 싫어 밥과 빵을 놓지 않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체험 전 찍은 인바디 결과입니다. 체중 육십오 킬로그램에 골격근량보다 체지방량이 많았었고 체지방률은 삼십일 퍼센트나 되었습니다. 내 몸의 삼분의 일이 지방이라는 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내장, 내장 지방도 평균치를 훌쩍 넘은 팔 레벨이었습니다. 적정 체중은 오십팔 점 육 킬로그램이고 지방만 육 점 팔 킬로그램을 빼야 한다고 나와서 놀랬습니다. 아이 둘을 지방으로만 빼야 한다는 말에 뭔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굶어도 몸무게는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점점 늘어만 가면서 자책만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랜만에 보게 된 언니를 보니 몰라지게 이뻐진 모습을 보고 호기심이 들었습니다. 자신감이 넘치고 긍정적으로 변한 언니를 보니 닮고 싶어지더라고요. 이렇게 디톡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혈액, 혈관을 청소해준다는 팔 일 체험과 이 주 디톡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인바디 측정을 해보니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체중, 체지방, 체지방률이 모두 표준으로 들어왔고 그렇게 내리기 힘들다던 내장 지방이 팔 레벨에서 육 레벨로 줄었습니다. 프리미엄 해독을 이 주밖에 하지 않았는데 체중은 사 킬로그램, 체지방이 무려 오 킬로그램나 줄었고 몸이 점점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디톡스가 끝나고 시간이 지날수록 체중은 줄어들고 근육량이 늘어나고 체지방만 빠지는 게 신기했습니다. 나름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던 프리 사이즈 임산부 원피스에서 입어보지 못했던 사이즈의 원피스를 입게 되고 힐을 신어도 예쁜 다리가 되어 자신있게 부케도 받았습니다. 꽉 끼어 있던 옷들이 헐렁해짐을 느껴지고 튀어나왔던 군살들이 사라졌으며 무엇보다 뱃살이 들어가면서 탄력이 생겨 너무 신기했습니다. 디톡스 체험 후 신기하게도 불면증은 언제 겪었냐는 듯 잠이 들고 두통과 손목, 어깨 결림 등 통증은 사라지고 식사 후에도 편히 일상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기대도 안 했던 손 다한증 개선 중이라 너무나도 놀라웠습니다.
이렇게 건강해지고 날씬해지니 자신감도 많이 생기게 되었고 거울을 자주 보게 되면서 저도 모르게 매일 웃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 꼭 전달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염증이나 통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이나 아침마다 피곤함이 없어졌으면 하시는 분, 살 때문에 잃었던 자신감을 찾고 싶으신 분, 간식을 끊고 싶었던 분들께도 너무 권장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간식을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이 줄었거든요. 최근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다 보니 운동도 못하고 뒹굴거리며 제대로 다이어트를 할 수 없다고 절망했습니다. 하지만 언택트 시대에 맞게 줌으로 관리를 잘 해주는 코치님 덕분에 행복해졌습니다. 웃음과 행복을 나눠준 지영 언니께 감사드립니다. 해독 다이어트 꼭 도전해보세요. 감사합니다.